안녕하세요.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입니다. 이제 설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새해 저희가 또 떡국을 먹어야 또 한 해 나이가 먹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는 떡국을 먹는데 멕시코는 새해 음식으로 어떤 음식 먹는 줄 아세요?
새해 음식이라기보다 저는 뭐 타코나 케사디아가 지금 생각나거든요.
네. 그렇죠.
어, 네.
멕시코 음식 그거 많이 먹는데 멕시코에서는 새해에 포도를 먹는다고 합니다.
그렇죠. 아, 그래요?
네, 포도 열두 알을 먹고 그 한 달 한 달의 어떤 소원을 빈다고 하는데요. 그 포도알의 맛에 따라 이게 단맛인지 신맛인지 그거에 따라서 또 그해 운이 점쳐진다고 하네요.
아. 네, 어, 신기하네요.
네.
뭐 이렇게 포도뿐만이 아니라 세계 각국에서도 특별한 새해맞이 음식들이 꼭 하나씩은 있을 텐데요.
그렇죠. 네.
오늘 장지현 리포터가 준비한 소식도 이렇게 아시아 각국의 새해맞이 음식들이라고 하죠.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새해가 되면 세계 곳곳에서 다양한 음식들을 나눠 먹으며 올 한 해의 안녕과 건강을 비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라면 굳이 멀리 떠나지 않고서도 음식을 통해 세계 여행을 떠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새해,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시작한 일월. 벌써 살짝 지치기 시작한 분들이라면 여기를 주목하세요. 액운을 쫓고 행운을 부르는 음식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운이 샘솟고 활력이 넘치는 글로벌한 음식 여행.
주문하신 호이 남프리 파오 쏨땀 나왔습니다.
와.
아시아로 떠나는 새해맞이 음식 기행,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야, 이거 맵고 짭짤한 게 딱 우리 입맛이네. 딱 좋아. 너무 맛있어요.
창원 중앙동, 이곳에 멀리 떠나지 않고도 현지의 맛 그대로를 느낄 수 있는 가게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이국적인 풍경이 시선을 사로잡는 이곳, 오늘의 첫 번째 여행지 눈치채셨나요? 바로 신들의 나라 인도입니다.
여기 들어보니까 가게도 멋있고요. 인도 그림이 너무 독특해서 인도에 온 것 같아요.
남아시아를 대표하는 나라 인도. 독특한 음식 문화를 자랑하는데요. 맛은 물론 만드는 방법도 이색적입니다. 탄두르라고 불리는 인도식 화덕에 밀가루 반죽을 넓게 펴서 구워내면 난이라고 불리는 일종의 빵이 완성됩니다.
Check together. नया साल मुबारक हो। Happy New Year party. Indian man this with family enjoy this buffet, tandoori chicken and chicken masala and prawns masala and naan and biryani rice.
자, 푸짐한 음식으로 새해를 맞이한다는 인도. 빠져서는 안 되는 대표적인 요리가 바로 탄두리 치킨인데요. 생크림 요거트에 계피, 커민, 정향 등 각종 향신료를 넣어 소스를 만듭니다. 여기에 닭고기를 넣어 소스가 잘 배도록 한 시간 이상 재워두는데요.
네, 저도 좋아하는 요리인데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네요.
네, 그래서 새해 여러 사람들이 함께 모여 만들어 먹었다고 합니다.
Tandoori chicken, good food, this Indian good food, this Korean people very like, nice, this medium spicy.
인도를 넘어 한국인의 입맛까지 사로잡은 탄두리 치킨. 그 맛의 비결은 바로 탄두르에 있습니다. 높은 온도의 화덕에서 구워내기 때문에 기름기가 쫙 빠져 담백한 맛을 자랑합니다. 인도하면 빠질 수 없는 것, 바로 카레죠. 새해에도 어김없이 카레를 먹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카레랑은 좀 다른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카레 가루의 종류만 백오십 가지가 넘는 인도. 어떻게 배합하느냐에 따라 수없이 다양한 카레를 만들 수 있는데요. 오늘 메뉴는 매운 고추를 넣은 새우 카레입니다.
어, 맛있다.
자, 요리가 완성되면 원하는 만큼 얼마든지 먹을 수 있도록 뷔페식으로 담아내는데요. 이곳에선 매일 일곱 가지 정도의 인도 음식을 손님들 앞에 선보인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건데요. 손님들 접시를 빈틈없이 가득가득 채웁니다.
뷔페식으로 돼 있으니까 아무래도 먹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먹을 수 있고 해서 좋은 것 같아요.
떡국 대신 인도 음식으로 새해를 맞이하는 손님들. 자꾸만 손이 가는 걸 보니 입맛 제대로 사로잡은 것 같죠?
제가 인도에 좀 있었는데 딱 인도 맛 그대로 너무 맛있습니다.
안 먹어봤던 거라서 색다르고 그냥 진짜 맛있어요.
새해를 먼 타국 땅에서 맞이한 인도 사람들도 고향의 맛이 그리워 이곳을 찾아왔다고 합니다.
맛있다.
Very delicious food. You get the variety of Indian foods. Whatever food you ask, you are able to get over here.